박수홍은 어린 시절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반지하도 아닌 햇빛조차 들지 않는 지하 단칸방에 5 식구가 살게 되며 오랫동안 가난과 함께 살아야만 했습니다. 중학생이었던 그는 새벽 2시 반에 일어나서 우유박스를 냉동 탑차에 싣는 일을 몇 년 동안이나 했고 이후에는 신문 배달을 하며 학창시절부터 집안을 도왔었죠. 그러던 어느 날 박수홍은 어머니가 가게에서 물에 밥을 말아 김치로만 먹는 모습을 보며 꼭 성공해서 부모님을 호강시켜 드리겠다는 다짐을 했었다고 하는데요. 그는 성인이 되어 크게 성공한 뒤에도 여전히 부모님의 호강이 평생의 소원이자 인생의 목표였다고 합니다.
다 보내드렸어요.
박수홍은 1991년 KBS 대학개그제에서 동상을 받으며 공채 개그맨 7기로 데뷔하게 되는데요.
아싸! 아싸! 똥똥. 똥똥!
그는 동기인 김국진, 김용만, 김수용과 함께 감자골이라는 이름으로 함께 활동했고 그들은 데뷔와 동시에 큰 인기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감자골의 인기는 혹사로 이어지고 말았는데요. 맏형이었던 김국진은 스케줄 조정을 요청하였으나 방송국에서는 전혀 들어주지 않았고 결국 김용만이 병원 신세를 지면서까지 방송을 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이에 김국진은 총대를 메고 모든 프로그램에서 하차를 선언하였고 나머지 감자골 멤버들도 동참했죠. 그런데 신인들이 이렇게 나오자 선배들은 그들을 맹비난했고 방송 3사 대부분의 코미디언들은 MBC로 쳐들어와 고별 방송을 하려 했던 감자골 4인방을 끌어내려 했습니다. 이때 그들은 우여곡절 끝에 녹화를 마칠 수 있었고 스텝의 도움으로 간신히 도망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방송 3사 코미디언 협회에서 제명을 당하고 말았죠. 박수홍은 당시를 기억하며 자신들을 위해 전면에 나서주었던 김국진을 가장 존경하는 사람으로 꼽는데요. 이후에도 그는 김국진에게 많은 도움을 받으며 인생의 멘토로 여겨왔다고 합니다.
주군 같은 느낌이에요.
진짜 주군은 여기 계셔.
그러니까 주군의 주군.
하청인 거예요?
지금의 나를 만든
아주 이렇게 있는데 이어서 오더라고요. 90도로 인사하는 거예요.
진짜 맞대.
국진 형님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죠? 이러면서 형님 그 뭐 좀 드셨습니까? 제가 좀 떠다 드릴까요?
아까도 대기실 들어왔는데 형 여전히 국장님 수홍이 왔습니다. 근데 다 편한데 형만 모두가 이렇게 좀 어렵게 하는 것 같아요.
나를 연예인을 되게 그리고 사람이 되게 그 철학을 심어준 분이에요.
뭐 사회 봐줄래? 그러면 얘는 아무것도 안 물어봐요.
형 얘기라면 형이 이건 똥이 아니야 먹어봐. 그러면 나 먹어요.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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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형 너무 맛있어요 형. 진짜 먹어요.
감자골 사태 후 군에 입대했던 박수홍은 전역 후 1996년 기쁜 우리 토요일에 스타 이런 모습 처음이야 라는 코너를 통해 복귀한 후 1998년 좋은 친구들의 MC를 맡으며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본인들이 안 웃기지 않았나 이런 걸 한번 생각을 해요.
<laughs>
자, <laughs> 막내 막내. 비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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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네. 비겨로 비겨로 비겨로. 비켜 안 비켜 왜 안 비켜? 저리 비켜 비켜.
이후 박수홍은 편안하고 부드러운 진행으로 수많은 프로그램에서 MC를 맡으며 2000년대 중반까지 여러 탑 MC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였는데요. 특히 야심만만으로 대표되는 스튜디오 예능의 진행 능력은 발군의 솜씨를 자랑했죠.
유일한 휴식인데도 나와 놀아달라는 뜻의 자, 그럴 때 그런 적이 있습니까?
유일한 휴식인데. 그렇죠. 그런. 예.
여성분들이 그랬을 때 그 유재석 씨 반응은 어때요?
하지만 2000년대 후반부터 리얼 버라이어티 중심의 예능으로 방송 트렌드가 점점 변하기 시작했고 독한 방송이 인기를 끌면서 젠틀하고 예의 바른 이미지의 박수홍은 조금씩 예능에서 보기가 힘들어졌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자신의 능력을 잘 살릴 수 있는 프로그램에서만큼은 편안한 진행으로 오랫동안 사랑을 받았는데요. 대표적인 프로그램이 2005년부터 10년 동안 진행했던 해피타임과 2012년부터 현재까지 진행하고 있는 속풀이쇼 동치미인데 이 두 프로그램에서 모두 방송인 최은경과 함께하며 최강 콤비로서 좋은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죠. 이외에도 박수홍은 2010년대 들어서 시사 교양 프로그램 진행으로 주력을 옮겨나갔고 이는 2000년대 예능 중심의 활동보다 오히려 더 많은 활동을 하게 만들어주면서 그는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옛날에 선배님 진짜 좋아했던 분이 있었어요. 그때 그분은 제가 봐도 너무나 괜찮아요.
누가 봐도 괜찮아요.
몇 번을 제가 물어볼 때마다 결혼까지 생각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제가 얘기했어요. 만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이제 우는 걸 처음 봤거든요. 어머머머. 정도의 울음이 굉장히 서글픈 울음을.
진짜 사랑하셨나
저도 막 눈물이 막
집안이 반대해서 헤어졌어요. 네, 그렇게 됐어요.
힘든데 어떻게 그 난관을.
저는 그냥 팔을 하나 잘랐다고 생각했어요.
와. 그때부터 조금 더 클럽을 더 많이 다니는. 스트레스 받으니까 잊으려고.
그래서
그 정도면 나 같으면 정말 밀어붙이지.
그래서 이렇게 클럽 가면 한 손 팔은 이것만 하셨군요. 이것만 이렇게 이것만. 한 이것만 하셨군요. 양손 이렇게 못 들고. 아이고 이게 미안하네.
송이 울어.
박수홍은 평소 많은 선행과 기부로 한없이 착하게 살아오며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미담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그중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자면 2001년 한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보육원을 방문하게 된 박수홍은 녹화가 끝난 뒤에도 아이들이 눈에 밟혀 다시 보육원을 찾았고 이때부터 20년 동안 매년 1억 원씩을 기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는 이런 금전적인 지원 외에도 보육원 아이들의 초등학교 졸업식이나 체육대회 등 여러 행사에도 자주 찾아갔으며 스키장 행사 MC로 섭외됐을 때는 보육원의 아이들 50명이 스키 캠프에 참가하는 조건으로 행사비를 대신했다고도 하는데요. 최근 힘든 일을 겪고 있는 박수홍에게 당시 보육원에 있었던 아이가 이제는 30대 중반이 되어 이런 응원의 댓글도 남겼었죠.
이외에도 난치병에 걸린 어린이들의 치료비 지원을 비롯해 형편이 어려운 다문화 가정과 소년소녀 가장을 오랫동안 후원하는 등 수없이 많은 기부를 해온 박수홍은 좋은 일에는 홍보대사로 나서기도 하며 늘 앞장서서 힘든 사람을 도왔습니다. 그는 학창시절에도 깁스를 한 친구를 위해 3개월 동안 매일 가방을 들어주고 부축을 해주는 등 데뷔하기 전부터 착함이 몸에 배어 있었는데요. 이렇듯 평생을 예의와 존중을 담아 상대를 배려하며 살아온 박수홍이었기에 이런 미담이 끝도 없이 쏟아지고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새벽에 수홍이가 우유 배달을 했어요.
야.
오후에는 가서 모델 연습을 하고.
대박.
저는 늘 수홍이가 성공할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수홍이는 그 말만 하는 친구가 아니었고 하려고 했던 일이 있으면 뭐든지 하려고 했기 때문에 저는 수홍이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성공할 줄 알았었습니다.
이상 인물이 궁금할 땐 누고 였는데요. 박수홍과 다홍이의 행복을 응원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